꿀꿀입니다. 네, 오늘은 진짜 저 원주 간만에 제가 지웠다고 했지만 간만에 스파이더맨 게임을 할 건데요. 네, 이거 동생 폰 아니에요? 제 폰이에요, 이거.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온 게 일렉트로까지 왔거든요. 이제 샌드맨 들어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시작하겠습니다. 나쁜 소식이 있어요, 스파이디. 일렉트로의 부하들이 대학 근처에 보관된 아이에스오비 냄새를 맡았다네. 어, 어, 씨, 잠깐만. 제가 처리해서 그까지 그 얼른 대치 오고 오는 길에 피자나 한 조각 먹어야지. 난 여유를 즐길 줄 아는 남자니까. 네, 출동. 아! 네, 벌써부터 죽었고요. 아이에스오비는 지금 모아야 되니까 일단 쓰진 않겠습니다.
저도요. 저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쁜 소식이 있어요, 스파이디. 일렉트로의 부하들이 대학 근처에 보관된 아이에스오비의 냄새를 맡았다네. 제가 저리 가서 그까짓 그 얼른 해치우고 오는 길에 피자나 한 조각 먹어야지. 난 여유를 즐길 줄 아는 남자니까. 네, 또 갑니다. 우와! 제가 원래 마블 팬이거든요. 네, 마블 중에서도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언맨이랑 스파이더맨이 제일 팬이거든요. 다음엔 아이언맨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요.
아이언맨 게임이 있어요. 아이언맨 게임은 하지 말지.
있어.
아이언맨 게임 세상에 없어.
있어, 세상에. 야, 없는 게 어딨니?
없어. 아, 거짓말 치지 뭐.
아, 있다. 어, 거의 다 했습니다, 미션.
미션은 형이 다 깼지만 난 아직 못 깼다고.
네, 한 몇 미터만 더 가면 되는데요. 몇 미터도 아니네, 여기는. 어, 이 엉덩이 봐.
지원이 형은 지금 일렉트로입니다. 저는 지금 샌,
네, 이제 이 마지막 일렉트로만 가면 샌드맨입니다.
샌드맨입니다. 이게 뭐, 뭐라고 하냐면은 흩날리는 적이라고 적혀있네요.
자, 일렉트로 차지 들어갑니다.
형 근데 벌터 아니야?
아니야. 해봐, 유매. 생각보다 오래 살아남는
뭐, 그
아, 이거 그때 제가 저번에 읽었죠? 뭐 그게 내 장기잖아. 어제는 뭐? 나 그게 장기잖아? 이건데 지금 뭐 그게 내 장기잖아. 난 아예소비가 필요하다. 얌전히 놈을 가차없이 죽여주마. 어, 근데 사실 다 함정이 있었어. 아예 아스 아우 뭐는?
저는 흩날리는 적 다음에 옥토폭스입니다.
네네네네. 굉장히 안전한 곳에 있을 그리고 너 지금 되게 위험한 사람 앞에 있고 가면 안전히 감히 내게 거짓말을 호화하겠지만.
아, 뭐 다 공부하고 뭐야?
뚜뚜뚜뚜뚜. 그래, 잘했어.
여기 아니면
뭘 어찌라고 스파이더.
뭐 아찌라고 스파이더.
어찌라고 저찌라고 찌찌라고.
찌찌라고 똥찌라고 빠 똥찌라고 싸.
아씨! 뭘 어찌라고 뭔 소리야. 그런 말이 그런 말이 있다지. 열 번 지고 안 넘어가는 나무는 없다고. 근데 난 열 번이 넘었잖아. 아무래도 다른 스파이디에게 부탁해야겠어. 아니야. 자신감을 잃지마 스파이더맨. 원래 다른 스파이더맨 부르는 게 맞았어 스파이더맨.
음, 다른
자, 다시 갑니다. 어? 에? 아닌데? 어? 아, 스파이디 두 개 필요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충전재가 있습니다.
나도 그거 하고 싶어.
자, 다시 가겠습니다. 네, 지금 다시 가겠습니다.
오씨, 웃음소리가 진짜 사악해.
스파이더맨 이야기는 포탈에서 왔었어.
오, 오, 방금 전 보셨어요? 오, 오씨. 와, 씨, 웃음이 진짜 사악하네, 이거. 왔어. 자, 이제 저는 싸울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싸울 준비 다 되었네?
죽었다고
어, 메롱, 메롱, 메롱. 아, 와이.
나 이제 없었어.
빠세? 아, 빠세? 아, 빠세?
이제 진짜
아, 호! 오! 아, 빠세! 빠세! 아, 빠세! 아, 빠세! 야, 꿀꿀아, 잘하고 있다. 버스! 꿀꿀아, 일렉트로 죽이자.
신 맞아.
아, 이럴 때 아이에스오비!
아이서비
날 좀 도와줘! 상처 입은 스파이더맨! 알겠어.
옷을 갈아입고 왔다.
하이, 아뷰! 하이, 아뷰! 하이, 마지막 아뷰! 아뷰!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사자고에다 고추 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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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찍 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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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대! 끝났어요. 넥스트. 어, 역시 넌 대단해. 이제 모자를 쳐넣어버려야지. 아우, 오! 만화. No! 아, 샌드맨. 아, 씨. 나 이게 진짜 무서워.
와,
와, 반응 보상 이십 개 말이 돼요? 말이 되네요. 네.
말이 안 될 것 같다.
회로 절단 챕터 삼 보스 일렉트로 차지. 마지막 스파이더맨의 자, 샌드맨을 깨겠습니다. 샌드맨 차지. 에, 뭐 샌드맨 나쁜 짓에서 손 더럽히고 서로 기분 상하게 하지 말고 어서 빛내서는 흙이라 원래 더럽잖아. 그러니까 오기거니꾼 거미 거미 머리 일렉트로를 잡아서 가고 만장한 모양인데 나 같은 상태는 본 적 없을걸?
뭐라는 거야? 너 같은 녀석은 어디 가나 날렸다고 생각해봐. 바닷가의 놀이터에 지금 내 발밑에도. 엄마 저라군. 별을 몽땅 부러뜨려서 엉엉 울게 만들주마.
와,
오, 자, 일단은 지금 여기 세상이 많이 달라졌어요. 오, 다리가 없어. 귀신이야. 미쳤어.
아니야, 원래 그래.
어치. 네, 벌써부터 죽었어요. 네.
아니, 너 시작.
일단은 한번 살아남아야겠죠? 오, 멋있어. 헤이, 날만 따라와. 아비야.
Hey, please way.
네, 단단히 숙여 숨어. 네, 지금 현재 제 얘 웃음소리가 너무 사악하고요. 진짜.
가끔 하지 말라니까. 나가. 어. 또 무슨 성장 중단이야, 너.
어, 나 진짜 저 다리 뭔가 좀 거슬린다.
난 이거 정말 되게.
헉! 비행기 싸워? 아, 진짜 나 싫은데?
왜냐하면 지환이 형이 아깝게도, 아깝게도 제일 어려운 걸 배겼어.
방금 전에 다리 보였어. 그럼 엉덩이에서 모래가 나오는 건가?
그래서,
샌드백!
샌드백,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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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왔다, 씨. 깜짝.
하고,
빠세! 빠세! 빠세!
누가 죽였나?
빠세!
뭐야? 뭐야?
빠세! 빠세! 허뷰! 뚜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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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이! 호, 찍찍 때리기! 끝났어요, 여러분.
아, 아직 안 끝났다고 말하지. 아, 뭐 또 벽타기야.
우와! 적을 오십팔 명이나 처지하래요. 미쳤죠? 네, 미쳤어요.
음.
네, 자, 그럼 오늘 이게 마지막 끝난 것 같고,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그럼 꼬꼬리는 이만!